좀 경제에 위기가 온다. 막 시끄럽고 위기가 오고 어지럽다. 물로 인해서 피해가 오고 재난, 재해가 많이 일어날 거예요.
네.
재난도 있고 재해도 있고 사람도 많이 엄청 죽어요. 앉아서도 죽고 서서도 죽어요. 이름 모를 병해가 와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힘들지만 지금 어디로 왔습니까? 입으로 왔어요. 이제는 이게 눈으로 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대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선생님.
네.
그래서 오늘 질문 드릴 게 2022년 대선을 기준으로 대선 전후 우리나라의 판도는 좀 어떻게 달라질까? 이런 질문이거든요, 선생님.
주제가 좀 무겁네요. <laughs> 네, 제가 보는 격에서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보는 격에서는 그래요. 좀 경제에 위기가 온다. 막 시끄럽고 위기가 오고 어지럽다.
음,
할아버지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네.
대선 전에는 어수선 하나, 상반기에는 큰 변화가 와요.
음,
우리나라가.
음,
경제의 위기도 오지만 물로 인해서 피해가 오고 재난, 재해가 많이 일어날 거예요.
네.
그래서 좀 많이 힘들고 소상공인부터 살려야 되는 거고요. 국민을 많이 사랑할 수 있는 분이 대선에 꼭 돼서 같이 걸어갈 수 있는 거, 국민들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대통령은 대통령이지만 나라의 큰 거물이고 나라의 큰 기둥이지만 국민들하고 같이 한 합심이 돼서 가는 거, 대신에 서민들을 먼저 생각해서 가라는 거, 그거야말로 정말 정직한 대통령이 될 것이고요.
음,
또한 이 대통령을 만나면 경제 위기는 와요. 제가 전에도 국군에도 얘기했지만, 말씀드렸지만 배고픔이 온다.
음,
보릿고개 시절이 와서 있는 사람은 있고 없는 사람은 없으니 그러지 말고 우리 평등하게 그냥 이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분을 꼭 당선이 돼서 꼭 정말 같이 커가는 거, 국민하고 같이.
네. 음,
그래서 경제를 위기가 많은 것도 줄어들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혹시 뭐 또 다른 변화가 뭐 있는 게 있을까요? 아니면 구군이라고
재난도 있고 재해도 있고 사람도 많이 엄청 죽어요. 그리고 앉아서도 죽고 서서도 죽어요. 이름 모를 병해가 와요. 그래서 지금 뭐 우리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힘들지만 지금 어디로 왔습니까? 입으로 왔어요. 이제는 이게 눈으로 와요. 안경도 쓰셔야 되고 그런 게 오죠, 변화가. 그래서 좀 병이 커진다. 이제는 이 마스크는 못 벗어요. 마스크는 한 걸리려면 한 2년 돼요. 2년 정도 있어야지 되지만, 벗어야 되지만, 지금까지는 올해는 그냥 쓰시되 병원이 없어요. 이제 병원이 없어서 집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지금 현재도 많잖아요. 앞으로는 더 많아요. 더 많아서 앉아서도 죽고 서서도 죽는다는 말이 나오고요. 이게 좀 추려져요, 사람도. 그러니까 정직하게만 살면 돼요.
네.